OKX 가입부터 KYC 인증까지 알아보겠습니다. 수수료 할인 및 셀퍼럴이 필요하신 분들은 해당 영상 더보기 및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거래소 가입은 더보기 및 댓글 링크를 통해 들어오면 첫 화면에서 Country의 South Korea 선택 후 네모박스를 체크 후 Next를 누릅니다. 사용할 이메일을 입력하시고 아래 추천인 입력 부분에 할인 코드 및 셀퍼럴이 적용되어 있는지 확인합니다. 그 후 Sign Up을 눌러 다음으로 이동합니다. 그리고 이메일 인증 코드를 입력해줍니다. Next를 눌러 휴대폰 인증까지 진행을 해주겠습니다. 이메일 인증과 동일하게 인증을 완료해주시고 그 다음은 비밀번호를 설정하시면 됩니다. 단, 비밀번호는 여덟 글자에서 서른두 글자, 한 개 이상의 소문자, 대문자, 숫자, 특수기호가 필수로 들어가야 합니다. 비밀번호 생성 완료 후 Next를 눌러주시면 거래소 가입이 완료입니다. 여기서부터는 OKX 어플을 통해 진행하겠습니다. 가입하셨던 아이디로 로그인을 합니다. 홈화면 왼쪽 상단 메뉴 버튼을 눌러주세요. 상단 프로필에 Unverified라고 되어 있으실 거고 아래 인증 요청 메시지가 보이실 겁니다. Get Verified를 눌러줍니다. 이제 인증할 신분증을 고르는 화면이 나오고 신분증을 선택 후 Next 버튼을 눌러주세요. 카메라 허용 후 Start Verification을 눌러줍니다. 선택한 신분증 앞면과 뒷면을 빛 반사 없이 순서대로 촬영 후 Next 버튼을 눌러주세요. 이제 셀카 인증까지 마치시면 모든 인증 절차가 끝나게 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